저는 지금 기초생활수급자로 생계급여를 받고 있는 40대 여성입니다. 그런데 예전에 빌린 돈 때문에 빚 독촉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수급비가 들어오는 통장이 압류당할까 봐 걱정이 돼서 주민센터에 문의했더니 행복지킴이 통장이라는 걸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또 뉴스에서 내년 2월부터는 일반 국민도 개설할 수 있는 압류 방지 통장이 새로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지금 당장 행복지킴이 통장을 만들어야 할지 아니면 내년 2월까지 기다렸다가 새로운 생계비 계좌를 만드는 게 나을지 정말 고민이에요.
안녕하세요. 소담이입니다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행복지킴이 통장과 생계비 계좌의 가장 큰 차이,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행복지킴이 통장은 기초생활수급자만 만들 수 있고 정부 지원금만 입금됩니다. 하지만 생계비 계좌는 전 국민이 만들 수 있고 본인이 원하는 돈을 자유롭게 넣을 수 있어요. 월 250만 원까지 압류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. 수급자이신 질문자님은 지금 당장 행복지킴이 통장을 개설하세요. 빚 독촉이 들어오고 있다면 하루빨리 수급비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게 중요하니까요. 그리고 내년 2월에 생계비 계좌를 추가로 만드시면 됩니다. 두 통장을 함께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구체적인 개설 방법과 두 통장을 함께 쓸 때 주의사항은 화면 하단 화살표 엮인 제목을 눌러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른쪽 엄지손가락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구독하시면 유익한 복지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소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